안녕하세요, 캘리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캘리포니아의 뉴포트비치에 있는 블루보틀 매장에서 드립커피 만드는 클래스에 신청을 했거든요. 드립커피 만드는 비법을 배우러 왔습니다. 매장을 들어가서 오른쪽에 보면 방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서 오늘 수업을 할 것 같습니다. 와우, 정말 기대되는데요. 비법을 전수받을 수 있을까요? 여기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래서 다른 데로 옮기고 있습니다.
Yeah, I mean, that's cool.
어디예요?
바다 보이는 데 아니야?
진짜야? 오, 그럼 완전 thank you죠. 여긴가? 오, 12시부터인데 12시 넘었는데.
이러잖아, 날려주자 지금.
Oh, thank you, thank you.
방을 옮겨서 수업을 시작합니다. 먼저 dripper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블루보틀의 dripper는 40개의 돌기에 의해 추출구까지 너무 느리지도 빠르지도 않게 일정한 속도로 훈련을 해서 커피의 최고의 성분만을 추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딱 한 잔의 커피만을 추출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dripper는 커피 필터에서 컵까지 부드럽게 흐르는 모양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블루보틀은 그 하나의 추출 구멍을 향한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 dripper 안쪽에 그 라인을 연구하고 또 그것을 디자인하여서 가장 맛있는 드립커피를 만들 수 있다고 엄청 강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선생님이 시범으로 만들어 본다고 합니다.
Lovely. So I'm just going to go ahead and
처음에는 필터를 장착하고 커피가루 30g을 넣습니다.
place all the, and then pop this on.
저울과 타이머를 초기화합니다.
Perfect. Start my timer and
타이머를 스타트하고 물 30g을 넣습니다.
perfect.
40초가 되면 저울을 확인하면서 물을 150g까지 집어넣습니다.
To 150. Perfect.
1분 10초가 되면 저울을 확인하면서 물을 250g까지 넣습니다.
Now
1분 40초가 되면은 저울을 확인하면서 물을 350g까지 넣습니다. 물이 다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면은 끝입니다. 커피가루가 울퉁불퉁하지 않고 동일하게 평평하게 되어 있으면 잘 된 거라고 합니다. 바리스타가 직접 만들어준 커피의 맛이 궁금한데요.
약간의 산미가 느껴지면서 커피의 깊고 진한 맛이 너무 잘 느껴지는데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뜯겠습니다. 30g짜리 커피를 뜯습니다. 자, 부으면은
Yeah, whatever one you want.
이게 30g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자, 오, 딱 30g.
오케이.
물을 붓기 전에 커피 가루가 평평하게 되도록 흔들어줍니다. 저울과 타이머를 초기화합니다. 스타트!
And
시작 버튼을 누르고 물 30g을 넣습니다.
30. There you go. Good.
자, 40초가 다 되니까 이제 150g까지 갑니다.
Nice and flat. Yeah. It's all even. I like it.
자,
<laughs> Good. Alrighty, and then we're going to pour it to 150.
250g,
There you go. 350.
자, 350.
Nice.
네.
There we go.
Very good. 내가 만든 것도 한 잔 드셔보실래? 얘가 먹은 거보다 연해. 먹어봐봐. 좀 연하지 않아? 그치?
영하다. 오, 이게 틀리네.
어. 그렇지.
오, 드립질을 잘해야 되는구나.
드립질에 따라 다른 거야.
<laughs>
일명 드립질이라고 하지 나는.
You can taste it. No, you can go ahead and have it.
오, 진짜 틀리다.
내게도 부드럽잖아, 근데?
우와, 예.
And I'll go ahead and grab a beautiful, and your coffee's done.
Right.
다음.
Look at that. Yeah, it looks really good.
Almost.
For us.
자, 제가 만든 첫 드립질로 한 첫 커피. 이렇게 마셔야 되나?
한 잔 줘봐.
<laughs> 내 인생의 첫 드립 커피를 형님에게 드립니다.
아, 나 진짜
<laughs>
내 거보다는 진하지.
네, 진한데 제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제게 제일 맛있, 제일 진해.
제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좀 달라.
이게 또 너무 천천히 하면은 안 좋은 것 같아. 정해진 시간 안에 빨리 균등하게 해야지 맛이 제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드립커피 하는 방법을 클래스를 들어가지고요 배워봤습니다. 드립커피 만들어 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어요. 그냥 카페 가가지고 이렇게 마시고 가끔 주문해서 마시고 그렇지 제가 직접 해본 적도 없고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직접 클래스를 듣고 이렇게 직접 해보니까 이게 바리스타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장난 아닌데 되게 어려운데요. 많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클래스에서 해본 거는 이 벨라 도노반 이 커피를 가지고 3번 연습을 해보고 또 이거 하나는 집에 가져가서 쓰라고 받았습니다. 이걸 가지고 집에 갈 거고요. 그리고 남은 거는 이 컵에다가 이렇게 자기가 만든 거 가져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네, 오늘 너무 해보니까 재밌어요. 한번 다른 분들도 이 근처에 오렌지 카운티 근처에 계신 분들 있으면 와서 한번 이 클래스 듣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You can go and pick any one you want. This is the lightest, the medium that we've just tried, and then this one's gonna be a little bit heavier.
어? Dark one.
The darker one?
Yeah.
Perfect. And then this is for you as well. Here we go.
That this one?
Yeah.
Yeah.
There we go.
Oh, nice.
Perfect. There you go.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 too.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야, 본전 똑같았어.
와. 야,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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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얼마야, 얼마? 장난 아닌데? 11불 50전에 이게 하나에 얼마야? 3불 50. 3개, 4개 받았잖아.
어.
14불에? 우와. <laughs> 그러니까.
캔 받았잖아. 캔 3불 얼마야?
클래스도 배웠잖아. 공짜로 배우면서, 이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대박인데? 클래스를 듣는 비용이 20불이었습니다. 실습 시간에 사용하는 커피가루만 3개에다가 끝나고 선물로 원두커피, 실습 때 사용했던 드립커피 가루, 캔커피를 받았습니다. 총 가격을 비교하면 29불 50전이라서 이건 블루보틀 측에서 완전 손해보는 장사라고 생각하고요. 저에게는 완전 고마운 클래스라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오픈한 한국 성수동의 블루보틀에서는 앞으로 이런 클래스를 할 계획이 없는지 물어봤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물어보지는 못했고요. 유튜버 절친인 잭피디님께서 직접 성수동의 블루보틀에 방문해서 물어봤습니다.
아, 그리고 미국에는 그 drop하는 거 교육을 하던데 혹시 여기도 그런 계획이 있나요?
아직까지는 그런 계획은 없고 나중에 추후 생길 수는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런 계획은 없는
아, 그래요? 네. 아, 네네. 고맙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한국 블루보틀에서는 아직 드립커피를 클래스로 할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미국 여행 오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미국에 거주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드립 클래스를 꼭 한번 신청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블루보틀 바리스타가 수업 내내 정말 친절하게 잘 가르쳐줬고요. 수업 후에 받은 선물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선물만 받아도 본전을 뽑는다고 생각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드립질을 배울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되거든요. 꼭 한번 수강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블루보틀 드립커피의 맛을 직접 보실 수 있는 블루보틀 바리스타가 되는 건 어떨까요? 클래스 신청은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뒀으니 참고하시고요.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미리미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촬영에 도움을 주신 잭피디 유튜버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잭피디로 검색하시면 정말 재밌는 영상 많으니까요. 꼭 한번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꾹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되거든요. 궁금하시거나 원하시는 영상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고 소통하는 채널이 되도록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